안녕하세요, 오지조입니다. 이번 영상은 파벌 우호도 상점이 사십오에서 사십이로 내려오면서 부캐 작업 및 의뢰 퀘스트를 가장 빨리 클리어하는 방법을, 자, 그 전에 쿠폰 받아갈게요. 수목일 기념 쿠폰으로 쿠폰 세 장이 남았네요. 아래 복사 붙여넣기 하면 됩니다. 사십오 수나무, 검은칼 심연석, 검은칼 심연석 침식입니다. 입력 방법, 환경 설정에 들어가서 계정, 그리고 여기 쿠폰 등록 눌러주시면은 여기 아래 세 가지 복사 붙여넣기 하면은 강화 주문서 스무 개, 검은 칼, 황금 토템 다섯 개를 지급합니다. 아래 링크를 통해서 후원 등록해 주시면은 채널에 큰 힘과 추후에 나올 각종 쿠폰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Let's go. 이번에, 이번 패치로 의뢰 퀘스트가 아주 더 부각이 되었어요. 요거는 이제 저번 영상에서 알려드렸듯이 십 회 같은 마을이다. 그래야 보스까지 잡고 보상을 챙길 수 있다. 본캐가 십 회를 진행할 거죠. 그리고 부캐는 삼십삼까지만 키워서 십 회를 진행하면 됩니다. 근데 요거를 막상 해보면 정말 귀찮습니다. 개귀찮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일단 요거를 보고 아, 부캐 할만 하겠는데 하시는 분들은 따라 해보세요. 자, 일단 부캐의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렙은 삼십삼, 두 시간 걸리고 이백만 원에 강화 주문서 한 육십 장 정도 들어옵니다. 각종 스펙이 공유가 돼요. 요거는 요 영상 참고하시면 되고, 자, 요거가 되면서 플러스 우리가 의뢰 퀘스트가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자, 이거 개해자스러운 것 같지만 해자스럽지 않은 그 대서사시 의뢰 완료가 삼백 회네. 어, 십 회밖에 안 되니까 이십삼 일 뒤에 이거 하나 할 수 있겠네. 와우. 그러면 부캐를 키우면 반 세 개까지 키울 수 있으니까 그거 좀 시간이 단축됩니다. 이걸 공유한다는 게 포인트고요. 이 주차는 봉인, 강화, 공원 좀 빡세긴 합니다. 자, 요게 공유된다. 다음 골드 이벤트에 이게 또 공유가 돼요. 그 요게 뭐가 좋냐? 요런 거 다 심연링크 개꿀이고, 여기에 유물, 우호도를 올릴 수 있는 템들, 주문서, 이게 다 레벨을 뚫을 때마다 올라가니까 일단 삼십삼까지 받고 추후에 조금 더 올리면 다 받을 순 있지만 한 캐릭터도 지금 사십오를 못 찍었는데 무리해서 올릴 필요는 없다. 저번 영상에서 제가 조금 과하게 강조를 한다고 요거까지라고 했는데, 사실 이제 삼십 제 템은 그렇게 크게 막 메리트가 있진 않아요. 물론 이제 삼십 제 파템이 여전히 비싸고 좋은 건 맞아요. 하지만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이 반지를 목표로 하기보다는 삼십삼을 키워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막상 해보니까 얘만 밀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어차피 막혀서 요거 갔다가 요거 갔다가 요거 갔다가 요거 갔다가 다 결국에는 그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캐 작업은 삼십삼이 제일 효율이 좋다 강조합니다. 그리고 또 공유되는 게 시즌 패스도 공유돼가지고 패스 임무에도 효율이 좋고요. 무튼 부캐를 키워서 절대 손해볼 일은 아니에요. 존나 귀찮죠? 예, 저도 존나 귀찮아요. <laughs> 그 존나 귀찮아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좀, 어, 좀 쉽게 꿀 빨 수 있을까 계속 생각하다가 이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보시죠. 자, 이렇게 의뢰 중개인에 가 보시면은 밑에 확률 보상 보고 많이들 선택하시더라고요. 저도 뭐 그랬습니다. 근데 어차피 이건 초기화가 돼요. 어, 골드가 들어가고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똑같은 몬스터만 선택하는 겁니다. 개꿀입니다. 이게. 이게 포인트예요. 이 영상 요거만 보면 아하 끝났다? 개꿀이죠. 느낌 오셨나요? 끝난 거예요. 똑같은 걸 다섯 개를 선택하게 됩니다. 열 번 할 수 있죠. 한 번, 두 번만 이동하면 그냥 하루 의뢰 퀘스트가 끝나는 거예요. 여기서 왜 부캐 작업을 하냐면 아마 요거를 이제 강조할 거예요. 은화, 유리잔 이런 거 받으라고. 이게 다 우호도에 올라가니까 결국 이 상점에 포인트를 두겠다. 근데 이거는 어, 사람마다 다릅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지금 레벨이 낮은데 이거를 미리 준비해서 득될 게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뭐 경험치를 받으셔도 되고 상관없어요. 그냥 일단은 포인트는 뭐다? 위에 초기화 기능이 있으니까 여기에 똑같은 몬스터를 선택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알겠죠? 해서 여러분들이 좀 꿀 빨면 되고요. 자, 여기 마을로 예를 들어 볼게요. 이 마을에서 왼쪽에 똑같은 몬스터들을 다 만들었어요. 여기에 또 파란색 임무 퀘스트 있죠? 그것도 같이 받아가야죠. 다 받고 저기를 가서 한 곳에서 백오십 마리만 잡으면 이렇게 됩니다. 보이시나요? 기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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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병. 그냥 백오십 마리 딱 잡고 끝. 한번 갔다가 이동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동을 할 때 요번에 또 패치가 돼서 귀환 주문서가 개꿀 됐어요. 퀘스트를 진행할 때 여기를 거점으로 둡니다. 그리고 퀘스트를 가고 쓰고 와리 가리 와리 가리 끝났죠? 그럼 여기도 의뢰 퀘스트 다섯 개 받고 와리 가리 와리 가리 와리 가리 두 번이면 끝나는 거예요. 퀘스트가 실질적으로. 부캐도 똑같이 작업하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하시는지 알겠죠? 여기까지 설명했는데 모르면은. 자, 육 장 파벌캐를 오픈하기 위한 준비다. 자, 열두 개의 파벌이 더 존재하고 뭐 이런 디테일한 설명은 뭐 보면 압니다. 이런 거 필요 없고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정리는 다 했지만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포인트만 찝을게요. 우호도 작업을 한다. 최종은 영웅 등급이 있다. 근데 존나 빡세다. 이거를 현실적으로 주겠습니까? 최소 두 달 걸립니다. 두 달, 세 달. 장기전이다. 그래서 우리는 사십이부터 사십오까지 어떻게 준비하냐가 관건입니다. 자, 의뢰 퀘스트 십 회 한다. 우호도템을 받는다. 이것을 십 회 진행한다. 같은 마을 보스까지 오케이? 이것도 계속 강조하는데 이런 거 줍니다. 이런 거. 보스까지 잡으면 개꿀이죠. 심연 잉크, 희귀, 이거 조각도 주고 보스를 무조건 잡아야 돼요. 이 영상 참고할게요. 보상 선택의 문제입니다. 보상 선택은 일 순위는 루비 받아야 됩니다. 은하, 경험치 다 좋습니다. 근데 앞에 루비 하나 있을 거예요. 그거부터 받고 나머지 보상 선택하는 겁니다. 은하는 십 점의 우호도를 쌓을 수 있고 유물은 이십 점. 다른 거 선택하시면 되고요. 은하 여덟 개, 요게 뭔 말이냐. 요거를 이제 후원하는 거예요. 후원해서 포인트 이십 점 쌓는다. 유물. 자, 근데 은하. 은하는 무조건 의뢰 퀘스트에서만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제작 도감 들어가서 기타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 이 기타 음판을 만들 수, 음판. 음판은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백야수에게 선물하는 템이기 때문에 거의 하나한테 몰빵 해줘야 될 거예요. 예, 요거는. 자, 그럼 도장은 어떻게 구하냐? 필드에서 나오고, 이렇게 필드에 나오고, 또 골드로도 판매합니다. 걱정 마시고, 이거 수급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은하를 많이 모아놔야 되는 게 포인트입니다. 여기 많은 파벌 중에 골라서, 아, 나는 여기를 해야 되겠다, 그런 느낌. 지금 감이 안 잡히시는 분들은 판을 안 바꿔놔도 되니까 의뢰 퀘스트 열심히 해서 은하를 열심히 모아 놓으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 어차피 레벨 사십오가 돼야 뭐든 됩니다. 아까 요런 유리장 같은 경우에는 일반만 있는 게 아니고 고급 희귀도 다 있으니까 그것을 부캐도 받을 수 있으니까 더 좋은 거예요. 자, 요약하겠습니다. 각 마을마다 존재합니다. 엔피씨 쭉 드래그 해보시면 나와요. 자동 찾기 가능하고요. 카시미르 연합에는 뭐를 팔죠? 아까 말한 요거 인장 파는 거, 도장, 추종자 학습서, 계약서 인장 이렇게 팝니다. 요 전체 템들이 골드로 판다는 게 포인트예요. 저번 영상에서 제가 컬렉션 기간제 요거 골드로 사면 된다라고 했는데 그거 하지 마시고 직접 구한 거나 십 원짜리 사가지고 분해하시면 됩니다. 요거 골드를 나중에는 좀 많이 몇백 들어가니까 잘 챙겨 놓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주간 임무라고 적혀 있고 임무 완료 시 우호도 획득 가능하다. 최대 네 개까지 진행이 가능하다. 정기 퀘스트랑 비슷한 겁니다. 매주 수요일 오전 다섯 시에 초기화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퀘스트가 뜨면서 우호도와 상자 보는 거, 상자. 요것도 경험치, 은하, 유물, 음판 이런 식으로 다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의뢰 보상을 획득할 수 있으며 도장과 은하를 통해 제작 가능하다. 더 많은 우호도를 획득할 수 있지만 도장에 따라 후원 가능한 파벌이 제한된다. 대성공 시 거래가 된다. 아까 설명한 거죠. 이런 식으로 이 엔피씨가 있는데 여기서 우호도를 올려서 상점을 이용한다. 음판은 우호도를 백 상승시킨다. 결론, 비현실적 영웅템이다. 장기전 최소 한두 달 걸린다. 본인 렙 사십오부터가 우선이다. 부캐 삼십삼 의뢰캐를 진행한다. 끝입니다. 감사합니다.